또 아티스트 임영웅님 선공개 영상에서 이렇게 옷을 또 이렇게 입어봤잖아요. 산지 안 산지는 안 나왔는데 지금 이렇게 뮤직비디오 속에 옷을 들고 있다. 이거 이제 아무리 봐도 구매한 거 있죠. 그랬더니 이걸 보고 이제 또 많은 분들이 이거 백 퍼센트 구매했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활용했구나. 차마 입지는 못하고 팔에 걸쳤구나라고 말을 해요. 모래알갱이 분위기랑은 조금 또 안 어울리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영웅님이 입지는 못하고 살짝 이렇게 드는 센스를 또 발휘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또 티비 오티티 통합 출연자 화제성이 또 나왔습니다. 유월 이 주차예요. 따끈따끈하죠. 자, 아티스트 임영웅님 이 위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마리힐 임영웅 순위 증감은 한 단계 떨어졌어요. 근데 이게 지금 어떤 떨어진 데 의미가 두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일 위를 봐야 됩니다. 이 하트 시그널이 채널 A에서 이제 일 시즌부터 계속 좀 인기가 있던 방송이었거든요. 연애 방송이에요. 여기에 나온 이제 패널이 지금 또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. 또 지금 이 아래 보면은 또 하트 시그널 사 유지원 있고 또 여기 십 위에도 지금 들어와 있죠. 하트 시그널 뭐 김지민하고 삼 시즌, 이 시즌 때도 엄청 치고 올라왔거든요. 지금 이런 상황인데 아티스트 임영웅이 이 위인 거면 진짜 엄청난 겁니다. 이 하트 시그널 같은 경우는 이제 십 대, 이십 대, 삼십 대 다 많이 보긴 하는데 십 대들 되게 빠르잖아요. 이십 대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검색도 많이 하고 또 굉장히 활발하게 또 에스엔에스를 하는 상황인데도 이렇게 또 아티스트 임영웅 마리 또 이렇게 이 위에 오른 건 또 굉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이 엠비씨 여기 삼 위에 있는 기안팔사 보이죠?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 투 요것도 이제 마리랑 시간이 겹쳐가지고 기안팔사가 조금 두려워했거든요. 요것도 어찌됐건 좀 지상파에서 하는 방송이다 보니까 또 이렇게 싹 위로 올라와 있네요. 영웅님이 신곡 내고 아직 음악 방송에 나가지 않았는데 이렇게 마리일만으로도 또 이렇게 큰 화제성, 주목을 좀 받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영어 버전이죠. 임영웅하고 딱 나와 있네요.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서클 차트 주간 오관왕에 등극을 했습니다. 이십삼 주차 어, 올해 유월 사일부터 유월 십일까지 임영웅님이 오관왕을 차지를 해서 이제 글로벌 케이팝 차트 일 위 했어요. 스트레이키즈가 지금 이관왕 한 또 그런 상황입니다. 어, 신곡 모래알갱이가 디지털 다운로드, 비지엠, 벨소리, 통화 연결음 차트 일 위에 다 올랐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또 오관왕에 등극을 한 거죠. 정말 어마어마한 또 저력이 또 아닌가 생각이 되죠. 또 이제 쿠팡들 많이 사용하세요? 저는 이제 쿠팡을 종종 들어가는데 이것만큼 편한 게 또 없더라고요. 그리고 아마 아티스트 임영웅님도 무조건 쓸 거예요. 혼자 사니까 밥을 먹어야 되는데 뭐 재료 같은 걸 다 구매를 할 겁니다.
지금 쿠팡에 들어가 보면요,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메인에 떡 하고 나와 있어요. 반갑더라고요. 지금 보면은 요런 상황, 이렇게 청정원 광고 지금 들어와 있죠. 임영웅님이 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. 이게 이제 메인이 바뀌는데 제일 위에 청정원이 들어가 있는 거 보면 딱 감이 오시죠. 이게 이제 일 페이지, 제일 첫 페이지에 나오는 겁니다. 어, 이제 뭐 쿠팡 측, 청정원 측에서도 굉장히 많은 돈을 또 투자를 해서 이렇게 또 광고를 또 하는 걸 알 수 있죠. 주부들의 마음을 흔들겠다라는 좀 그런 의지가 엿보이는 대목입니다. 또 지금 스포티파이 이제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 사진 떴습니다. 모래알갱이 나와 있고요. 지금 여기 스포티파이에서 하고 지금 광고가 나오는 거죠. 벽의 옆면에 또 이렇게 광고가 되고 있는 상황이네요. 지금 보면은 다른 아티스트들 지금 함께 또 올라와 있습니다. 임영웅만이 따뜻하고 감성적인 발라드 이렇게 지금 소개가 됐어요. 이제 위아래는 다른 아티스트 함께 또 소개가 됐고요. 어, 스포티파이가 이번에 좀 변화를 시도했죠. 이제 한국 빌보드 차트에 순위가 반영된다라고 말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멜론이지만 스포티파이도 좀 중요하다라는 인식은 또 분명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아티스트 임영웅의 생일이 또 이렇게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어, 팬들과 직접적인 라방을 통해 소통을 하는데요. 이제 금요일이고 토요일 날은 이제 엠비씨 쇼 음악 중심이 하는 날이죠. 음악 중심 지금 스케줄이 나왔는데 아티스트 임영웅님은 이번에 컴백을 하지 않습니다. 지금 보면은 출연자 보면은 임영웅님 이름 없어요. 조금 주목할 게 뭐냐면은 세븐틴도 없네요. 여자아이들이 지금 굉장히 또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 그 친구들이 이제 일 위를 싹쓸이를 하고 며칠 전에 활동을 이제 그만한다라고 선언을 했거든요. 티비 활동을 그만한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어 이제는 이제 그 친구들은 더 이상 여기 없는 상황이고 새로운 친구들이 좀 많이 채운 상황입니다. 일단은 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없어서 조금은 서운한데 예상은 했어요. 왜냐면은 이제 토요일날 만약 컴백을 한다면 금요일날 리허설을 해야 되지 않을까. 근데 라방이 있기 때문에 아 이번에 이제 뮤직뱅크 안 나오는구나 라고 예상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또 공식적인 음악 방송에서 발표한 라인업 보니까 영웅님은 있지 않습니다. 하지만 금요일날 직접적으로 팬들과 또 라이브로 질문도 주고받고 소통을 또 하니까요. 그때 좀 많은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또 좀 에스엔에스에 있는 어떤 사진 좀 소개해 드릴게요. 지금 요건데요. 캐릭터랑 임영웅이랑 닮았다라고 하는 거죠. 좀 묘하게 표정을 닮았습니다. 닮은 표정을 또 캡처를 해놓은 것 같아요. 글을 보면은요. 이유는 모르겠는데 이 사진 엄마한테 보여주면 극대노 하시면서 맨날 내 등짝을 때려. 참고로 우리 엄마 영웅시대야. 임영웅 안녕 자두야 꼬꼬 닮지 않았어? 라고 이렇게 <laughs> 글을 적은 거예요. 아, 어머니가 되게 싫어하시는 캐릭터인가 봐요. 안 닮은 것 같은데, 그쵸? 자두가 캐릭터인가 봐요. 만화. 이렇게. 요것도 자두인가요? 약간 둘리 닮은 것 같기도 하네요, 캐릭터가. 이렇게 보고서는 요것도 임영웅 닮았다라고 말을 합니다. 막 어린 친구들이 댓글로 우리를 하는 거예요. 이 사진 이렇게 해놓고 안경 쓰니까 더 귀엽지, 더 닮은 것 같아, 또 이런 말도 하고요. 그 아래는 막 이런 표정 넣어가지고 어, 임영웅 너무 귀엽다, 막 이런 댓글도 있고요. 나 이거 우리 할머니 보여드려야겠다. 진짜 빵 터졌다. 웃다가 뒤로 넘어졌어. 엄마 보여줘야지. 자두랑 미간이 닮은 것 같기도 한데. 또 어떤 분은 아니야, 멍뭉이 닮았어 하고 또 이렇게 사진을 올린 거예요. 아, 이건 닮았네요. 눈웃음 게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랬더니 진짜 웃기다. 임영웅 천의 얼굴인가 봐. 똑같아. 다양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캐릭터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안녕 자두야. 언제 한번 기회가 되면 좀 봐야겠어요. 그래서 이제 자두가 뭔가 봤더니 이거 같습니다. 이거는 지금 극장판 포스터인데 여기에 자두가 나오나 봐요. 저 캐릭터가. 또 이런 반응도 있어요. 임영웅 천의 얼굴이야 하면서 이 사진 이렇게 띄워놓고 현빈도 약간 얼굴에 보여, 또 이런 반응도 있습니다. 보이는 것 같아요. 영웅님이 표정에 따라 되게 많이 변하는 것 같아요. 애니메이션도 태군 노래자랑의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깜짝 언급이 됐습니다. 어, 엠씨가 이제 박군이랑 나태주님이죠. 뭐 두 사람 다 트롯을 하고 있고, 나태주 같은 경우는 아티스트 임영웅과 또 인연이 있죠. 미스터 트롯에 함께 나왔었으니까요. 또 노지훈이 등장해서 여러 가지 또 이야기를 했는데요. 야, 이날 일 등한 사람이 되게 충격적입니다. 바로 아티스트 임영웅의 사랑하는 도망가를 부른 김율님이 일 등을 했어요. 아이돌 지망생이라고 하는데 나이가 열여덟 살입니다. 선곡한 노래를 감미로운 미성의 보이스로 관객들의 눈과 귀를 어루만지면서 반전 매력을 폭발시켜서 일 등을 했다고 합니다. 뭐 일 점 차이로 이겼긴 했는데 되게 카리스마 있었나 봐요. 어, 산울이 또 은근히 뭔가 감정 실어서 부르기 힘든데 또 이렇게 잘 해냈네요.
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사랑은 늘 도망가를 선곡을 하니까 예, 엠씨 박구님과 나태주님이 또 깜짝 놀라는 그런 모습이었어요. 두 사람 다 아는 노래니까 또 아티스트 임영웅과 또 나태주님 같은 경우 친분이 있죠. 또 그래서 그런 반응을 또 보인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어, 이런 노래자랑에는 또 많은 분들의 호응도 좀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대중들이 많이 아는 노래를 부르기 마련이거든요. 아티스트 임영웅의 산을은 정말 많은 분들에게 또 큰 사랑을 받고 있구나라는 걸 또 알 수 있는 대목이죠.